자, 아까 영상 찍다가 나와가지고 다시 찍고 있는데 이거 계속 찍다가 해가지고. 야, 지금 몇 분 남았어?
지금 십 초.
뭔 소리야?
바꿔야
아니, 남은 거. 한 여기?
남은 거 십팔 분 오십이 초.
에이, 그거까진. 그리고 제가 아까 발다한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한 겁니다.
네. 이어서 하고 있는 거야?
어?
이어서 하고 있는 거야?
어?
이어서 하고 있는 거야?
어. 아, 그거 영상 분량 나와가지고 다시 하면 돼. 잠깐, 그거 이거 우리 게 우리 지금 유튜브만 보고 있다. 보니까 이게 뭐 보드 게임을 해서 자리 바꾸기나 그런 거 할까요?
좋죠.
어, 왜 이래 좋아하는지. 자, 중간 타임.
여러분
중간 타임은 이거 잠깐 밟아도 됩니다.
맞아요. 잠깐 밟.
아니야, 게임할 때는 밟아도 돼.
그러면은 저가 보드게임을 가져오고 시울님이 여기서 카메라를 좀 지키고 계세요.
자, 중간 타임은 어 게임 중간 타임은 이거 잠깐 자, 자리를 여기 어, 얼굴 인식해놨네 이거.
보드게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못했어. 페트는 어떻게 한 거야? 얘 얼굴 인식밖에.
게임은 왜 그러세요?
응? 아니, 포켓몬 종치기야?
포켓몬 종식입니다.
자, 할리갈리를 가져오지.
이것도 할리갈리.
짝퉁 버전입니다.
맞아요. 짝퉁 버전.
아니, 포켓몬 버전.
포켓몬 버전.
자, 다섯 칸. 자, 그러면 세 번 종 쳐서 이... 자, 세 번 종 빨리 치면 이기는 걸로.
네.
자, 자, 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내 거야, 이거.
누구고?
아니, 여기 내 집이냐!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이건 저 집이에요.
응? 아, 장난치지 마. 여기 내 집이잖아. 야, 그거 보는 거 안 돼.
알아.
여러분들 진짜 저 점주님 엄청나게 장난치고 있거든요. 여기 내 집인데 자기 집이라고 지금 우기고 있어요.
제 집 맞으니까가 아니니까.
아니!
맞으니까가 아닌.
너 포마 안 해준다. 계속 너 집이라고 하면 포마 안 해준다.
우리 집이 아니니까.
아!
휴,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자, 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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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일단.
내가 이겨라. 내가 이겨라. 네. 어. 아, 이건 아니야. 이거 뭐야.
왜?
처음부터 이거 하는 거는.
아니야. 이거 처음에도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무효야. 자,
근데 이거 너무 게임이 안 따오는데?
어떻게 하냐면, 그냥, 그, 자기 물건은 챙겨오게 위치 맞거든? 아니야. 자기 물건도 안 챙겨.
난 물건 요거랑 마스크밖에 없는데요?
물건을 그거 안 챙겨오는 걸로. 오케이?
네.
아, 근데 내 나물뱀이. 아, 잠깐, 지금, 음, 저거 중간 타임이잖아. 어? 잠깐. 난 나물뱀이 갖고 와야겠다. 혹시 나물뱀이를 뺏길지도 모르잖아? 이 둘은 싫어? 얘네 둘은 지금. 아, 중간 타임 끝나서 제가 이기면 뭐 이거 계속 갖고 가도 돼요. 자, 일단 갑니다. 꼬부기. 잠만보.
맘보. 피카츄 사, 꼬부기 일.
같은, 같은 포켓몬 다섯 개만 뜨면 되는데.
어, 뭐야?
아, 반대 방향. 근데 두 명이라 그냥 그대로예요.
네.
오! 나이스.
깜짝아. 이시율 빠르네.
자, 일단은 일 대 영. 이거 세 번 더 빨리 치면 되거든요. 일 대 영인데 지금. 자, 너 먼저 해. 피카츄. 아, 빨리. 점프. 자, 너를 건너뛴다는 거야. 그럼 나 다시. 잠만보. 캐리. 파이리. 피카츄. 잠만보. 피카츄. 오, 저거 <laughs> 뭐야, 뭐야. 잠만보. 피카츄. 피카츄. 야!
어? 너 찾지?
잠깐.
<laughs> 여러분들 보시면
오케이, 그럼 일 대 일, 일 대 일. 잠깐, 일 대 일.
오케이, 일 대 일이에요.
잠깐, 일 대 일.
이거 아래로 보내야 돼요.
잘못 치면 일 대 일. 잘못 치면 일 점 깎이는 거예요.
어, 안 친 사람이 일.
잘못 치면 일 점 깎이는 거야, 지금. 저거 뭐. 너 핸드폰 어디 갔냐?
나?
핸드폰 어디 갔냐? 어, 저 리모컨 지금.
자, 너, 너부터 해. 나가 졌어.
핸드폰 너 어디 갔냐?
여기 있잖아.
아니, 너 핸드폰.
여기 있잖아.
아.
하시죠.
자, 말했지만 자기 물건을 무조건 챙겨야 그걸 바꿀 때 할 수 있다는 거.
네.
제가 말했습니다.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이건 뭐야?
이거는 다 이거 한 개씩 하는 거예요.
아, 다.
빠! 거북거북. 지오? 지오! 지오의 힘! 오, 둘 다 지우 포켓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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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꼬부기 하나야? 잠만보 하나인 줄? 팔짝! 꼬부기 세 개! 꼬북꼬북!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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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나이스! 이 대일!
일 대 일.
이 대일이지. 나이스! 자, 너가 먼저. 자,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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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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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아! 아니, 이 대이.
너무 잘하는, 너가 졌으니까. 점프 한 번 더.
오, 왜? 잘못 쳤죠? 이겼다! 근데 저는 그냥 그대로 있겠습니다.
그 다음 게임도 할리갈리예요.
좀 이따가 요거 한, 어? 논생?
여보세요? 네?
우진이 어디야?
저 친구 집이요.
아, 그러면 집에 가면은 우진이 어저께 종류 테스트 하나 했었잖아.
네. 네, 틀린 거 있어요?
아니, 아니, 마지막 장이 제출이 안 됐어.
아, 네.
어, 그거 가서 제출 꼭 해야 돼?
네.
아, 그럼 선생님 확인하고 채점할게. 채점을 못해, 지금.
네. 네?
제출이 안 돼서. 제출이 안 돼서 채점을 못해.
네.
채점을 못하고 있다고. 제출이 안 돼갖고.
아, 네.
아.
저희 구몬 선생님께 통화갔어요. 얘 왜 이러냐? 아, 어쨌든 저 패배했네요.
자, 그러면 소원권 하나 있는 걸로.
저요?
자리 바꾸는 게 아니야. 내가. 자, 그럼 제 소원은 둘 다 쓰는 거. 우리 둘 다.
어디?
우리 둘 다 여기 둘 다 쓰는 거. 오케이?
그 대신 좀 이따가 또 게임이 찾아올지도
응. 아! 근데 그때 소원권은 오준이가.
될지도 몰라.
아니, 내가 이렇게 양보까지 해줬는데 너도 그러면 그럴 거야? 어, 그럴 거 아니지.
일단
이거 우준이 이거 하면 다 우준이 나빠, 엄청 나빠. 시연이 잘해줬는데 우준이 겁나 나빠, 이렇게 할 것 같은데.
현재 시각 네 시 십일 분입니다.
와.
아직 챌린지 두 시간 넘었습니다.
<gasps> 아니, 아직. 자, 이제 한 여기서 사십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이슈님의 성공.
사십 분.
나도 위에 올라간다!
자준이, 자준이 봉의 실제 이름은 뭐죠?
저는 갑자기 왜요? 근데? <laughs>
아, 다음 게임에 지금 관련이 있거든.
저 이름은 정우준입니다.
정우주.
봉님들, 봉님들도 보고 계신다면 구독, 좋아요. 나는 이시율과 구독, 좋아요, 나 쭈니부
음.
부탁드립니다.
봉님들, <laughs> 봉님들이 욕을 보고 계, 보고 계실까? 나는 실체는.
계실 수도 있지. 우리 둘이 멤버인데. 너의 멤버는 나, 나의 멤버는 너.
아, 그렇긴 하지.
근데 우리 북님들도 보고 계실 수도 있지.
아, 그래.
저, 제 채널을 즐겨보고 계신 분들은 시율님 채널을 볼 수도 있고, 시율님 채널을 즐겨보시는 분들은 저 채널을 볼 수도 있고.
어. 어, 잠깐만. 우리 둘 다 살 수 있어. 아, 아. 야, 빨리
아, 여기 너무 좋다.
내려와봐.
왜? 핫 랭키? 어? 아, 맞다.
아, 너무 좋아.
자, 여러분들, 게임은 이 시기로 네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
야, 여기서 한 시간 살기 아니야?
그러게 한 시간 살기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한 시간 반 살기.
근데 분량이,
또 다시 찍으면 돼.
응.
삼, 삼, 사까지 할 거거든요. 분량을. 이거 삼까지 할게요. 분량 최대한 낮, 최대한 낮춰.
마마마마마.
온돌이! 지금 그러면 다섯 시까지 할 거거든요, 게임을 지금.
아니, 네 시 반에 할 거예요.
아니, 네 시 반까지, 네 시 반에 게임하고 다섯 시에,
에, 또 게임.
아니, 다섯 시에 게임하고 다섯 시 이십 분에 요 침대에서 살기를 마치겠습니다.
저기 샘먹을 안 집어넣는데요?
다섯 시 이십 분에.
여섯 시에 마치죠.
아니, 다섯 시 이십 분에 마치죠. 여섯 시면 당신 가야 되잖아요.
네, 그때 가면 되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네?
안 돼요, 안 돼요.
나 이거 좀 집어넣으세요. 이거 좀 집어넣으세요. 저기요.
네?
이거 집어넣으세요.
뭐야? 아, 진짜. 오, 진짜. 내 집이니까 찾는다. 밖에서만.
야, 얼굴 인식.
왜? 얼굴이 돼! 됐잖아.
난 내 패턴을 풀었다.
난 뒤로 도망치겠다.
아니 나 아니 나 패턴 아니 나는 패턴을 그냥 내가 한번 도전해볼게.
풀어봐.
자, 전원 끄기 패턴 한번 해보겠어. 전원
야.
<laughs> 아니야. 진짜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래.
야.
어? 그건가? 아니네. 얼굴, 얼굴 인식 해봐. 안 되지? 어, 뭐야?
와!
예!
이놈 비호감 떨어져라.
아니, 나 왜.
이슈는 갓.
지금 요거 십팔 분 오십이 초까지 할 거거든요. 아, 지금 잠깐 멈출게요.